재인은 도윤의 도움으로 석 달간 갇혀있던 해성정신병원에서 극적으로 탈출했어요. 그녀의 눈엔 억울함과 분노가 교차했습니다. 자신이 한순간에 정신병자로 몰리고 면회 한 번 오지 않은 가족들에 대한 배신감이 그녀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죠. 선생님, 나 미치지 않았어요. 제발 내 말 좀 믿어주세요. 날 이 지옥에 가둔 이유가 뭔지 반드시 밝혀야겠어요. 도윤은 말없이 그녀 옆에 서서 고개를 끄덕였고 분노에 찬 재인의 눈빛은 단호했어요. 그리곤 도윤은 신뢰할 수 있는 병원으로 재인을 데려갔습니다. 거기서 재인은 정밀한 정신감정을 받게 되었죠. 의사는 검진 결과를 읽으며 고개를 들었어요. 조현병, 환청, 망상, 전혀 없습니다. 동시에 여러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강한 스트레스를 받은 건 분명하지만 정신적으로는 매우 건강한 상태입니다. 재인은 검사지가 든 봉투를 꽉 쥐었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고 분노로 가득 찬 눈빛은 단단했죠. 황기찬 도대체 왜 이런 짓까지 한 거야? 이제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무너뜨렸는지 세상에 낱낱이 밝힐 거예요. 그 시각 자영이 있는 구치소로 승우가 조심스럽게 들어섰고 자영은 승우를 보는 순간 냉랭하게 등을 돌렸어요. 왜 왔니? 가족도 아니면서 왜 자꾸 찾아와서 사람을 우롱하니? 엄마, 잠깐만 시간 좀 주세요. 자영은 한숨을 쉬고 말했죠. 난 너 같은 아들 둔 적이 없는데 왜 자꾸 엄마라고 불러? 내 삶이 너 때문에 망가졌다니까. 승우는 눈을 꾹 감았다 뜨며 묻습니다. 엄마 대신 날 뺑소니범으로 몰고 갈 만큼 내가 미웠던 거예요? 자영은 냉소를 띠며 대답했어요. 키워준 은혜는 갚는 게 도리 아니겠니? 그 말에 승우의 입술이 하얗게 바래졌고 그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곧 결심이 서듯 단단해졌죠. 전 아버지 아들이니까 YL그룹 반드시 내가 차지할 거예요. 자영 때문에 힘들어하는 승우를 지켜보던 미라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눈엔 오래된 슬픔과 숨겨온 야망이 교차하고 있었죠. 승우야, 내 아들. 널 보낼 수밖에 없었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널 잊은 적 없단다. 미라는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이제는 엄마가 널 YL의 주인으로 세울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 거야. 그렇게 미라는 재인을 무너뜨리겠다고 마음을 굳혔습니다. 자영이 승우를 자신만의 치마폭에 감싸 무능력하게 키워놓고 뺑소니 사건까지 덮어 씌우려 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미란의 마음은 차디차게 식었어요. 그렇게 해서 재인이만 지키고 싶었던 거예요. 강재인 널 반드시 무너뜨릴 차례야. 이번엔 내가 널 끌어내릴 거야. 그래야 내 아들 승우가 그 자리를 꿰차게 될 거니까. 노숙자는 사람은 절대 믿지 않고 오로지 돈만 밝히고 믿는 천박한 사람이었어요. 진짜로 기찬을 YL 회장 자리에 앉혀줄 수 있는 여자는 재인이 아니라 세리라고 믿었고 그 시작은 세리가 돈으로 매수한 무당이 한 말에서 비롯되었죠. 숙자는 재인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교통정리를 하겠다고 말했어요. 아무리 돈이 좋다지만 친손주 낳아준 며느리한테 수면제를 먹이고 정신병자로 몰아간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이건 그냥 욕심이 아니라 사람의 탈을 쓴 악마라는 생각에 보는 내내 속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기찬은 겉으로는 위로하는 척 다정하게 다가왔고 그 말들에 재인은 마지막까지 그를 믿었어요. 결국 재인은 잠에 취한 상태에서 주식 양도, 후견인 위임, 재산 관리까지 모든 권리를 기찬에게 넘겨버리고 말았죠. 기찬을 자신의 후견인으로 지정한 순간 차가운 정신병원으로 끌려가고 말았어요. 숙자가 준 약을 먹고 어지럽고 힘들다는 걸 유경이나 승우에게 도움을 청했더라면 이렇게 한순간에 당하진 않았을 텐데. 하지만 결국 숙자가 내민 서류에 보호의무자로 사인한 유경도 한 통속이나 다름없었죠. 지금 재인이 나약하게 당하고 있는 상황에 시청자분들이 답답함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왜 그때 도움을 청하지 않았냐고, 왜 혼자서 모든 걸 안고 가려 했냐고. 복수극의 특성상 지금은 여주인공 재인이 바보처럼 철저하게 당하고 있는 고구마 구간입니다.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 드시겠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재인은 한순간에 모든 걸 잃겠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바닥에서 다시 올라올 준비를 하게 될 거예요. 그녀의 복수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온 재인은 숨이 턱 막힐 듯 긴장한 얼굴로 현관문을 열었어요. 오랜만에 밟는 자신의 집, 낯익은 가구들과 향기 속에서도 어딘가 석연치 않은 낯선 느낌이 그녀를 감쌌죠. 은호야, 엄마 왔어. 은호야. 집 안 구석구석을 찾아 헤매며 재인은 목소리를 높였어요. 자신의 방문을 여는 순간 생전 처음 보는 아이가 침대 이불 속에 누워 있었어요. 재인은 멍하니 바라보다가 물었어요. 너 누구니? 누군데 이 방에 있어? 그러자 지호는 고개를 갸웃하며 되려 이렇게 말했어요. 아줌마 누구세요? 여기 우리 집이에요. 여기가 네 집이라고. 그 순간 재인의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녀는 이내 유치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은호를 찾았죠. 은호 엄마예요. 우리 은호 어딨어요? 은호 만나게 해주세요. 교사는 난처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은호는 지난주부터 등원하지 않았어요. 보호자 연락처도 바뀌었고요. 재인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 집, 이 공간, 이 세계는 어느새 그녀만을 배제한 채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한편 세리는 재인이 병원에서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선 재인과 은호를 철저히 떼어놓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은호를 데리고 별장으로 향하며 자신이 이제는 진짜 엄마라는 듯 행동했죠. 우리 은호, 당분간 아줌마랑 여기서 지내자 알았지? 바닷바람도 좋고 조용해서 더 좋아. 모든 게 자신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확신과 함께 세리의 눈빛엔 오히려 여유가 감돌았어요. 하지만 은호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엄마는요? 우리 엄마는 언제 와요? 세리는 순간 숨을 들이켰다가 웃는 얼굴로 말했어요. 엄마가 많이 아프셔서 병원에서 치료받는 중이야. 얼마나 걸릴진 모르겠지만 그동안은 아줌마가 엄마처럼 옆에 있을게. 은호는 불안한 듯 그 말을 곱씹듯 되뇌었고 세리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우리 은호, 아줌마랑 같이 씩씩하게 잘 지내보자. 알았지? 세리는 은호마저도 철저히 무너뜨릴 계획이었죠. 세리는 불안한 은호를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어요. 엄마가 널 다시 데리러 올 날은 영영 안 올지도 모르겠구나. 그리고 또 하나의 수면 아래 음모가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어요. 지금은 기찬이 회장 직무대행으로 앉아있지만 조만간 그는 미란과 손을 잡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미란이 승우를 YL의 다음 주인으로 만들려 한다는 걸 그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리고 놀랍게도 미란과 승우는 그 계획을 위해 재인을 완전히 무너뜨리는데 힘을 합치기로 결심하게 되죠. 그리고 재인을 향한 거대한 함정이 하나씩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재인은 이제 다시 혼자가 되었어요. 그녀의 눈가엔 말라붙은 눈물 자국이 흐르고 있었고 손끝은 떨렸습니다. 자신이 병원에 갇혀있는 동안 모두가 한통속처럼 변해버린 현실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 지켜야 했던 은호가 사라지고 그 모든 것이 그녀를 더욱 고립시켰죠. 세상이 모두 등을 돌린 것 같은 이 외로움, 지금 이 고통이 반드시 복수로 되돌아가야 한다는 걸 재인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은호야, 엄마가 꼭 널 데리러 갈게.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멀어도 엄마가 끝까지 찾아낼 거야. 재인의 모습을 보고 있던 도윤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말없이 그녀 옆에 앉은 그는 가슴 안에서 작은 상자 하나를 꺼내 건넸어요. 이건 지난번에 맡기셨던 재인 씨 아버님 유품이에요. 재인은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어요. 그 순간 재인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오열했어요. 아빠, 은호도 잃어버리고 이제 저 혼자 어떻게 살아가야 해요? 그녀가 터트린 울음에 도윤은 말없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두 사람 사이엔 말보다 깊은 슬픔과 아물지 않은 상처가 고요히 흘렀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재인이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던 도윤의 마음은 복수심보다도 먼저 마음 한구석이 저려오고 있었어요. 그녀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아팠는지 재인에 대한 연민이 그의 가슴속을 조용히 파고들었죠. 며칠 전 도윤은 기찬과 세리가 은밀하게 만나 다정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목격했어요. 그 순간 도윤의 머릿속을 스쳐간 것은 자신의 여동생 도희의 죽음이었어요. 혹시 도희가 저들 사이에 얽힌 희생양은 아니었을까? 끈질기게 덮여온 진실의 한 자락이 그제서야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죠. 게다가 조만간 도윤은 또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바로 재인이 과거 자신의 어머니 윤희를 살려준 은인이었다는 사실을요. 그 모든 조각이 맞춰졌을 때 도윤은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예요. 복수와 연민 사이에서 갈등하던 그는 결국 재인의 곁에 서게 될 겁니다. 재인을 지켜내는 것이 곧 자신의 가족과 진실을 지켜내는 일이 될 테니까요. 도희의 죽음에 얽힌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면서 이제 시청자분들도 재인이 더 이상 울기만 하지 않기를, 더 이상 무너지는 모습만 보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콩.